안녕하세요. 용인 휠공구 인현아입니다. 오늘은 뒤에 있는 제네시스 G 칠십 차량의 타이어 네 번을 교환 작업하는 과정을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제네시스 G 칠십 차량에 작업하는 타이어는 컨티넨탈 타이어에서 나오고 있는 컨티넨탈 디더블유에스 공육 플러스라는 타이어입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원래 순정 사이즈 프론트 둘두로 사공십구 사이즈, 리어는 이오오 삼오십구 사이즈 그대로 정 사이즈 사용을 할 것이고요. 타이어는 손님하고 상담을 하고 고르고 골라서 가장 좋은 타이어, 손님 운행하시는 스타일에 제일 잘 맞는 타이어 콘티넨탈 디더블유에스 공육 플러스 사계절용 고성능 사계절용 타이어를 골라서 작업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뒤에 있는 G 칠십 차량에 작업을 하는 타이어고요. 컨티넨탈 익스트림 컨택 디더블유에스 공육 플러스라는 좀 이름이 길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줄여서 디더블유에스 공육 플러스라고 많이 부르는데, 요 이제 타이어인데, 이 타이어의 장점은 뭐냐면 사계절용 고성능 사계절용 타이어. 그러니까 각 브랜드별, 각 타이어를 제조하는 제조사에서 나오는 각 브랜드별 고성능 사계절용 타이어들이 있어요. 이제 한국에서, 한국 같은 경우는 보통 여름용 썸머 타이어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사계절용 타이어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계절용 타이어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승차감용으로 가시는 분들은 완전 승차감용으로 가시고, 사계절용 타이어를 사용하시면서 약간 접지력도 받쳐줬으면 좋겠다라는 욕심 때문에 고성능 사계절용 타이어를 찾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고성능 사계절용 타이어는 보통 미쉐린 같은 경우는 미쉐린 프라이머시 투어 올시즌이라는 타이어가 있고요. 컨티넨탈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오늘 이 제품 컨티넨탈 디더블유에스 공육 플러스라는 제품이 있고, 한국 타이어는 에스원 에브제트 올시즌이라는 제품이 이렇게 세 가지가 보통 많이들 사용을 합니다. 손님들께서. 원래 미쉐린 프라이머시 투어 올시즌은 G 칠십 차량의 순정으로 달려나오는 사계절용 고성능 타이어예요. 근데 자, 손님들이 많이 물어보시는데 미쉐린 프라이머시 투어 올시즌과 컨티넨탈 디더블유에스 공육 플러스 이 타이어가 뭐가 다르냐라고 물어보시거든요. 그러면 순정으로 달려나오는 미쉐린 프라이머시 투어 올시즌보다 디더블유에스가 가지고 있는 장점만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금액은 거기서 거기에요. 미쉐린과 컨티넨탈 금액이 고성능 타이어, 고성능 사계절용 타이어 금액은 다 똑같아요. 거의 비슷해요. 구십만 원 후반대에서 백만 원 초반대 거의 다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디더블유에스 오늘 장착하는 제품이 좋은 거, 자, 첫 번째 가장 먼저 좋은 거, 일단은 접지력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 빗길에서의 핸들링과 제동 성능이 월등히 좋습니다. 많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시기가 저희가 오월 달이잖아요. 곧 있으면 이제 비가 엄청 쏟아지는 장마철이 다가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를 대비했을 때 빗길에서의 장마철과 눈길에서의 윈터 기능과 요런 배수 능력은 지금 컨티넨탈 디더블유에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훨씬 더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 타이어를 새로 장착하시는 분들한테는 접지력, 그 다음에 빗길 배수 능력 이런 것들 우리가 고려해서 손님들한테 컨티넨탈 디더블유에스 공육 플러스 제품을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왜? 금액은 순정으로 나오는 미쉐린 프라이머시 투어 올시즌이나 오늘 장착하는 디더블유에스 공육 플러스나 거의 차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시점에서는 이왕이면 좀 더 좋은 제품을 손님들한테 추천을 드렸고, 손님들도 어 그래 이 제품이 나한테 맞겠다 싶어서 사계절용 타이어 중에서 가장 좋은 고성능 타이어로 디더블유에스 공육 플러스가 오늘 장착이 될 예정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스포츠 플러스 테크놀로지가 되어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얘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고성능의 사계절형 타이어, 그러니까 사계절형 타이어인데 접지력이 굉장히 잘 나오는 타이어다 라는 얘기고, 자, 사십팔, 이십사 돼 있죠. 이십사 년 사십팔 주차, 작년 말에 나온 거예요. 원래 수입 타이어는 보통 배만 한 세 달, 세 달, 네 달 타고 오기 때문에 보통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안쪽 타이어들이 최신 제품이고요. 사-, 작년 말에 나온 거기 때문에 지금 오월 달이잖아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제품 중에서 최근 제품으로 따끈따끈한 제품으로 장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일단 재고를 거의 대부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격 다른 데보다 훨씬 싸게 팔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손님 한 분 한 분 한 분 전부 다 인터넷 비교해 보시고 저희 쪽에 오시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그 얘기는 뭐냐, 회전이 빨라요. 타이어가 재고가 많이, 그러니까 오래된 제품이 없고 회전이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작업하는 G 칠십 차량 같은 경우도 최근 제품으로 저희가 작업을 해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바코드 있죠. 이 바코드. 자, 타이어 한 개, 한 개, 한 개마다 전부 다 바코드가 있어요. 그래서 이 바코드를 저희가 컨티넨탈 어플에다가 등록을 시켜드립니다. 이 바코드를 이용해서 등록을 시켜야지만이 손님께서 일 년에 만 킬로 안에서 내 잘못으로 내가 타이어 찢어먹어도 일 대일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컨티넨탈 타이어를 등, 그 작업을 하실 때는 무조건 물어보세요. 공식 센터냐, 공식 딜러사냐 물어보세요. 이 바코드를 등록을 안 해주는 업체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일 대일로 무상으로 교환받을 수 있는 상황이 와도 등-, 교환을 못 받아요. 왜? 장착을 할 때 처음부터 등록을 시켜줘야 돼요. 자, 깨알, 깨알 광고, 저희 휠공구 컨티넨탈 공식 딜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작업하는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저희가 정식으로 등록을 시켜드리고 본사의 어플에 손님께서 나중에 보상받을 때도 정상적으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순정 타이어인데, 기존에 사용하던 순정 타이어는 미쉐린 피에스포, 예전에 초창기 때는 미쉐린 피에스포가 순정 타이어였어요. 어, 지칠십이 나올 때 초창기에 나왔던 지칠십들은 순정이 미쉐린 피에스포가 맞아요. 기존에 사용하던 피에스포는 여름용 썸머 타이어입니다. 여름용 썸머 타이어고, 바닥을 보시게 되면 크게 많은 편마모 없이 깔끔하게 다 잘 쓰셨어요. 사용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존에 나와 있는 미쉐린 피에스포 썸머 타이어에서 오늘 디더블유에스 공육 플러스 사계절용 타이어로 변경 작업을 할 거고요. 자, 여름용 타이어에서 사계절용 타이어로 바꾸시게 되면 물론 접지력은 약간 떨어질 수 있어요. 손님께서 느끼시는 접지력은 약간 떨어질 수 있지만 그만큼 타이어 tread wear, 그러니까 오래 타는 마일리지, 그 다음에 승차감, 정숙성, 특히 빗길 제동 성능이나 빗길에서 핸들링, 이제 여름철이니까 장마철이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정말 손님도 탁월하게 좋아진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여름용 미쉐린 피에스포 순정 타이어에서 자, 초고성능 디더블유에스 공육 플러스로 작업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제네시스 G 칠십 차량에 자, 컨티넨탈 타이어에서 나오는 초고성능 사계절 타이어 네 번을 교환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원래 순정은 이제 여름용 미쉐린 피에스포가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 상태였고요. 순정 여름용 썸머 타이어에서 오늘 초고성능, 고성능 사계절용 컨티넨탈 디더블유에스 공육 플러스 타이어를 네 번을 교환을 했습니다. G 칠십 차량 오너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미쉐린 피에스파이브, 그 다음에 사계절용 미쉐린 프라이머시 투 올 시즌, 한국 타이어 에스오 에보, 에스오 에보제트 올 시즌, 그리고 오늘 작업한 컨티넨탈 디더블유에스 공육 플러스까지 모든 제품들 재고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제품들에 대해서 언제든지 궁금하시고 장착을 원하시면 저희 휠공구 쪽에 연락 주시면 저희가 손님들 운행 스타일에 맞는 제품을 추천해드리고 작업까지 바로 원스톱으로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가격! 인터넷에 나와 있는 그 어떤 가격보다도 저희 휠공구가 최신 제품으로 더 저렴하게 작업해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컨티넨탈 타이어를 찾으신다면 컨티넨탈 공식 딜러인 저희 용인 휠공구 쪽에 연락 주시게 되면 가장 최근의 제품으로 가장 저렴한 가격에, 그리고 품질 보증되는 일 년 동안 품질 보증되는 보증까지 전부 다 책임지고 완벽하게 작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용인 휠공구 인현환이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저희 휠공구 용인본점은 타이어 전문 매장으로 좋은 타이어를 저렴하게 공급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가 타이어를 무조건 싸게 장착하는 것보다 좋은 타이어를 저가 타이어만큼 저렴하게 장착하시는 방법, 저희 휠공구 용인본점에 상담하시면 됩니다. 휠공구 용인본점, 친절한 사장님이 직접 전문적으로 상담해 주시는 대표번호 공일공 사천 번에 육삼칠일.
네, 여보세요. 휠공구 용인본점입니다.
휠공구 카카오 채널을 추가해 주시면 휠공구의 다양한 이벤트 소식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